여러분, 이 indicator는 트렌드가 있는 자산으로 거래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아주 잘 맞을 거예요. 그리고 이 indicator는 피보나치 공식을 이용해서 음, 가격 차트에 이런 다이내믹한 피보나치 확장선을 배치해 줍니다. 이를 활용하면 첫째로 우리 거래에 어, stop loss를 어, 설정할 수 있고, 그 다음에는 가격 움직임을 따라가는 dynamic trailing stop처럼 계속 끌고 갈 수 있습니다. 즉, 예를 들어 여기서 매수 거래를 했다면 시장을 따라 stop loss를 계속 올려가다가 가격이 급락할 때 여기서 거래를 마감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 trailing stop을 이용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고정할 수 있는 거죠. 음, 마찬가지로 이 방법은 매도 거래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. 즉, 우리는 어, 시장을 따라 trailing stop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표의 이름은 Fibonacci Trailing Stop입니다. 음, 여기에서 보이는 이 화살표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 화살표들은 이 시스템 안에 내장된 지그재그 기각 지표의 신호에 따라 생성됩니다. 이 지표는 다른 여러 지표들과 함께 하나의 코드로 컴파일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그재그 지표는 차트에서 이런 식으로 국지적인 고점과 저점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 고점과 저점들은 다시 그려집니다. 즉, 이것은 지그재그의 일반적인 작동 방식인데요. 꼭대기가 형성된 후에 가격이 반대 방향으로 일정한 포인트 수만큼 움직이지 않는 한 이 화살표는 계속 변경될 수 있습니다. 즉, 이 화살표는 다시 그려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하지만 이 경우에는 여기와 같이 저항선이 나타나고, 예를 들어 여기서 매도 거래의 stop loss order를 설정할 때 이 빨간 선이 나타나면 해당 거래는 더 이상 변경되지 않습니다. 즉, 이제는 이 거래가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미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우에도 우리는 이쯤에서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. 즉, 만약 우리가 여기서 음 stop loss를 설정했다면 이 수준에서 거래를 고정시켰을 것입니다. 사실 그것도 적지 않은 수익입니다. 하지만 어쨌든 이 시스템이나 이 지표를 독립적인 거래 시스템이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. 이것은 오직 여러분이 추세 전략으로 거래할 때 가격을 따라 trailing stop을 올바르게 설정하도록 돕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. 물론 이 시스템을 여러분의 거래 전략에 포함시킬 수 있으며, 그러면 여러분의 trading에 아주 좋은 도구가 생기게 됩니다. 이 도구는 오픈된 거래를 어떻게 trailing할지 보여줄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indicator는 이 영상 아래 링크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indicator는 여러분께 완전히 무료로 제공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, 여러분.